영도로 가볼 디카도 챙겼어.
Couldn't tell if that's the last one. Been working on a way to get the next one. Focused on the feeling, what's the outcome? I've been losing sight and dreaming about the sun.
세상에.
Fears got me locked up. Terrified to see what I've been locking up. Common sense give it up.
배 쫄고 못 가서.
Living
아, 여기가 거기구나. 바닷길에 그 사람 막. 오늘이 마지막 날은 아니지. 그냥 오늘은 기억하고 싶은 게 많아서 남겨봅니다.
와, 여기 센텀시티몰인데 여기 아이스링크가 있어요. 겨울 버전이 50 사이즈 한번 신어보려고 합니다. 근방에 헬로키티 카페 발견. 미친. 대존예. 빨간 키티, 빨간 키티, 노란 키티. 너무 귀여운데? 정신 차려야 돼. 와, 어떡하지? 이건 뭔데? 랜덤이야? 컵코스터? 컵케이스? 와. 영도로 가볼 거고요. 디카도 챙겼습니다. 빈티지 디카와 함께하는 브이로그요.
여기 기다리면은 여기서 밖으로 나와. 어, 나오겠다. 봐봐.
여기 영어도는 갔는데 버스 갈아타야 돼요.
아, 뭐 좀 찾아보고 있었는데 잘못 내렸어요. 망했어, 어떡해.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예쁜데, 이거 뭔데?
7호 광장이라는 곳에 내렸어요, 버스로는. 이런 전망대 같은 게 있어요, 여기. 아, 저 한 중간 어디쯤 내렸어야 되는데.
더워. 더워.
걸어왔다. 흰여울마을 문화마을. 여기로 내려가 봐야겠다. 이게 버스 정류장 뷰? 미피 카페에 갈 겁니다. 경주에서도 미피 갔는데 여긴 자갈치 미피가 있다 그래서 구경하고 오려고요. 와, 경주에서 본 친구들.
아니잖아. 그러면은 밑에 있는 인형들을 할 거야, 이거를 할 거야? 얘네들을 살 거야? 밑에 있는 애기들 반품한다? 반품한다 얘네로? 내일은 여기 안 오는데?
찬받침은 가지고 같은데요.
해운대 바닷가에.
옥수수 크림이에요, 옥수수 크림.
미피 카페에서 완전 원샷 때렸다. Salted caramel 저거였는데 섞어 먹으라는 거 까먹어가지고 그냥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우유 마시고 짠 거 먹었다. View 미쳤다.
남포역 쪽으로 나왔어요.
딴 데 가서 좀 고치 살라야 돼. 내가 밖에 안 잡으면
바로 경주 가느라고 부산역 거치지도 못했는데 지나가다 잘못 내렸는데 부산역에 나왔어요. 일주일? 5일 뒤에 보자. 5시 반이거든요. 근데 오늘 하늘이 완전 흐려가지고 벌써 저녁인 것 같은데 불 켜진 거 보고 가고 싶다.
사람 진짜 많아졌죠. 엊그제랑 완전 분위기가 달라. 너무 많아. 수육 포장해놔가지고 그거 들고 갈 겁니다. 일단 숙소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수월경화라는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서핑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곳인가 봐요. 저 바다에도 서핑하는 분들 많이 계시고 이렇게 서핑 샵 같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 진짜 예쁜 포토존이 있어요. 주문은 4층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엄마가
발보들의 상자거든요.
황태 명란 휘낭시에 앙버터 모나카, 이거 파나시오 모나카, 현미 술빵, 인절미 꼬챙이.
이렇게 푸딩 맛이 있어요.
바다 냄새, 비 냄새 아주 그냥 콜라보로 미쳤다. <laughs> 비가 완전 스프레이처럼 뿌려요. 아까는 조금 많이 왔었는데. 이거 듣고 있어요. 무슨 뜻인지 아직 몰라요. <laughs>
가까이 가서 파도 부서지는 거 조금만 더 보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오고 나서 진짜 엄청 잘 먹어가지고 다리도 통통해지고 뱃살도 통통해졌어요. 돌아가면 바로 다이어트다. 너무 행복했다는 증거인가?
여기로 해서 걸어가는 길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에어팟으로 듣고 가고 있는데 주변 음 허용으로 해가지고 바닷소리랑 음악소리 같이 듣고 있거든요. 미쳤어요. 되게 높다 진짜. 이렇게 하니까 안 높아 보이는데 엄청 높죠. 청사포 다리돌 전망대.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한 바퀴 돌 수 있어요. 와. 오. 오. 무서운데? 조금 다리가 후들후들 거리는데? 유리다리도 있다. 돌다리는 괜찮은데. 뭔데 핸드폰 잘 지켜. 못 가, 못 가, 못 가. 개쫄보. 나 저기도 못 가겠는데? 으, 근질거려. 여기 다 유리로 돼 있네. 여기 어떻게 가신 거야, 다른 분들.
개쫄보 간다. 아, 개쫄보 못 간다. 밑에 보지 말고 가자.
와, 왜 안 끝나? 너무 무서워. 빠른 걸음, 빠른 걸음 못함. 아, 진짜 무섭다. 나 고소공포증 있네. 몰랐다. 아, 이 다리에서 빨리 벗어나야겠다. 기운이 너무 빠져버렸어요.
안 보임. 뭐라고 써있는 거야? 청사포 정거장?
아, 여기가 거기구나. 바닷길에 그 사람 막 사진 엄청 찍는 곳.
요새 광안리에도 이런 거 있던데. 미니 마켓 같은 거 있어요. 우와! 안 돼. 어떡하냐?
왜 안 오는데? 왜 이제 와서 안 오는데? 알 수 없는 바다다, 진짜. 온다. 안 온다. 발 담가버렸네. 의도치 않게. 발 씻는 곳이 있었던 것 같은데 중간중간 어딘가에. 어떻게 집에 가. 걸어가야 돼, 이 정도면. 처음에 왔을 때도 해운대 바다로 왔었잖아요. 저녁에 잠깐이라도 본다고. 물론 오늘이 마지막 날은 아니지만 그냥 오늘은 기억하고 싶은 게 많아서 남겨봅니다.
아우, 아주 오늘 아침에 거기 갔다 왔잖아요. 근데 노트북을 메고 있어가지고 어깨가 지금 나갈 것 같아요. 파스를 좀 붙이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일단 만두 먹고 한 10분 정도만 <laughs> 생각해보고 나갈지 말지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탱글탱글하고 맛있다. 이상하게 만두가 자꾸 먹고 싶더라고요. 맛있다. 오늘 관광객이 진짜 많아서 그 떡볶이집이랑 호떡집 이런 데 진짜 장난 아니게 줄을 서 있었거든요. 막 6팩씩 사가지고 가시더라고요. 단무지도 있어요.
Those things that shine. High hopes when it comes to how the money feel when you split it into two. Those are highs that you're going to. That don't exist unless you're.